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형사재판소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에 대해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어떤 정부도 푸틴 대통령을 받아들이지 않기를 바란다며 그의 자유로운 여행은 그의 국제법 위반 행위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위한 물질적 지원을 해왔다며 이러한 군사협력을 규탄하고 책임을 묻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커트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 역시 한 싱크탱크 좌담회에서 푸틴 대통령의 방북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What is Russia going to provide in exchange to North Korea? Hard currency? Is it energy? Is it capabilities that allow them to advance their nuclear or missile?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이어지는 북러 밀착으로 북한의 정책이 바뀌고 있고 중국이 이를 불편해하고 있다고도 평가했습니다.
Much stronger relationship with Russia. I think that has caused some anxieties in Beijing.
북러 간 무기 거래를 넘어 무기 공동개발 등 군사협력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와 관련해 미 국무부 부장관은 북한이 추후 더 심각한 도발에 나설 수 있어 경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조혜.